케임브리지 공작 부인 Kate는 올드 말부리안에 따르면 snooty Sloane이 아니었습니다. 케임브리지 공작 부인은 윌트셔에 있는 연간 33,950파운드의 말보로 대학에 다녔습니다. 학교가 인생에서 더 나은 것들을 제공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작 부인의 전 동창은 그녀가 일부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만큼 속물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케이트 미들턴과 함께 유명 사립학교를 다녔던 클라리사 세벡 몬트파이오어는 모든 것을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케임브리지 공작과 공작 부인이 약혼을 발표한 직후에 쓴 글에서 올드 말부리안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미국인이 최근에 물었습니다. 그래서 케이트는 학교에서 여왕처럼 지냈습니까? 그러나 가디언에 대한 그녀의 글에서 세벡 몬트파이오어는 케이트가 실제로 snooty Sloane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녀는 대답은 조금도 아니다라고 말했다. 전 말보로 학생은 다음과 같이 덧붙였습니다. 케이트는 평범하고 근면했으며 운동 능력이 뛰어나고 느긋했습니다. 미디어 묘사는 멍청한 슬론과 비열한 일반인 사이를 오갑니다. 데일리 메일 인용. 둘 다 틀렸어. 방과 후에 케이트는 스티 앤드류즈 유니버시티에 등록하여 미술사를 공부하기 전에 이탈리아와 칠레까지 여행했습니다. 1413년에 설립된 스코틀랜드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에서 그녀는 윌리엄 왕자를 만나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러나 윌리엄 왕자의 아내는 교육 시스템에 있을 때 항상 놀라운 시간을 보낸 것은 아닙니다. 말보로에 오기 전에 더치스는 버크셔의 다운하우스 스쿨에서 학생이었습니다.
케임브리지 공작 부인은 학교에서 시간을 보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왕실 전기 작가 케이티 니콜은 다운하우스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소녀들은 모두 성취도가 높았고 섭식 장애를 가진 소녀들도 많았습니다. 모두가 최고, 최고, 최고를 원했습니다. 케이트는 처음부터 비참했던 것 같아요. 니콜은 계속해서 케이트의 날씬하고 키가 큰 체형 때문에 잘못된 이유로 눈에 띄었고 날렵하고 호리호리하다고 놀림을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